미국의 추수감사절 하루 전날이었던 천구백칠십일 년 십일월 이십사일 포틀랜드 국제공항에서 댄 쿠퍼라는 이름의 한 남성은 시애틀 타코마 국제공항행 편도 티켓을 끊었습니다. 해당 비행기는 노스웨스트항공 삼공오 편으로 서른여섯 명의 승객과 여섯 명의 승무원이 탑승하고 있었으며 댄 쿠퍼라는 남성은 비행기의 맨 마지막 줄 가운데 좌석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비행기가 이륙하고 몇 시간이 지나자 댄 쿠퍼는 한 스튜어디스에게 메모를 건넸습니다. 이 스튜어디스는 댄 쿠퍼가 자신의 전화번호를 물어보는 등의 작업을 하는 것인 줄 알고 받지 않고 거절하였으나 댄 쿠퍼가 계속해서 읽어보라고 강요를 하였고 스튜어디스는 댄 쿠퍼의 메모를 받게 되었습니다. 해당 메모에는 나는 지금 폭탄을 가지고 있다. 내 지시를 따르라 라고 적혀 있었으며 당황한 스튜어디스를 자신의 옆에 앉힌 뒤에 서류 가방을 열어 다이너마이트 막대를 눈으로 확인시켜 주었으며 현금 이십만 달러를 작은 배낭에 담아서 오후 다섯 시까지 준비하라는 요구사항을 전달하였습니다. 그리고 쿠퍼는 앞으로 매는 낙하산 두 개와 뒤로 매는 낙하산 두 개를 추가적으로 요구하였으며 비행기가 공항에 착륙했을 때 바로 주유할 수 있도록 연료 탱크 차량을 대기시킬 것을 지시하였습니다. 이러한 지시사항을 전달받은 스튜어디스는 바로 기장에게 비행기가 납치되었다는 것을 알렸고 기장 역시 관제탑에 바로 상황을 알렸으며 곧바로 경찰에 신고되었습니다. 그리고 경찰은 댄 쿠퍼의 요구사항대로 현금과 낙하산을 조달하여 시애틀 공항에 대기하였습니다. 오후 다섯 시 삼십구 분 비행기가 시애틀 공항에 착륙했고 경찰은 준비해둔 돈과 낙하산을 쿠퍼에게 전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쿠퍼는 승객 서른다섯 명 전원과 두 명의 스튜어디스를 바로 풀어주었고 비행기에는 기장, 부기장, 네 명의 승무원, 그리고 쿠퍼만이 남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쿠퍼는 멕시코시티로 갈 것을 요구하였으나 멕시코시티까지 갈 연료가 부족하여 네바다주의 리노 국제공항으로 가는 것으로 방향을 바꾸었습니다. 그리고 쿠퍼는 최저 비행 고도에서 최저 속도로 비행할 것을 지시하였으며 객실에는 자신 이외에 아무도 들어오지 말라고 하였고 인질로 잡았던 모든 사람들을 조종실로 몰아넣었습니다. 그리고 오후 여덟 시경 갑자기 객실 기압이 급격히 낮아졌고 오후 여덟 시 십오 분에는 꼬리날개가 들리는 것을 모든 사람이 느꼈습니다. 그리고 비행기가 공항에 도착하자 경찰이 기내로 들이닥쳤고 예상대로 쿠퍼와 돈가방 그리고 낙하산 한 쌍이 모두 사라진 뒤였습니다. 그리고 기내에는 쿠퍼의 것으로 보이는 담배꽁초와 넥타이가 발견되었습니다. 그날 새벽부터 미국 역사상 최대의 수색작전이 벌어졌습니다.
경찰들은 오리건주 포틀랜드 북동쪽의 기퍼드 핀쇼 국유림 지대를 예상 낙하 지점으로 잡고 헬리콥터를 이용한 항공수색과 강의 바닥을 뒤지기 위해 잠수정까지 동원했지만 그 어디에서도 돈과 낙하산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수사가 진전되지 않자 경찰은 쿠퍼가 뛰어내린 곳은 울창한 숲지대였고 당시 그 지역은 천둥과 번개가 몰아치는 중이어서 이 상황에서 낙하산을 펼친 채로 내려가면 자살이나 다름없었고 운 좋게 착지했더라도 쿠퍼는 당시 양복을 입고 있었기 때문에 저체온증 등으로 오래 버티기 어려웠을 것이라는 판단하에 쿠퍼가 죽은 것이라고 결론을 내었습니다. 그리고 수사는 종결되었고 그 뒤로도 쿠퍼를 두고 다양한 소문만이 퍼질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무려 구 년 뒤인 천구백팔십 년 당시 경찰이 수색했던 쿠퍼의 예상 낙하 지점에서 약 육십 킬로미터 떨어진 컬럼비아 강 어귀에서 한 소년이 캠핑을 하다가 진흙 속에 묻힌 돈다발을 발견하였습니다. 이는 곧바로 경찰에 신고되었고 경찰은 지폐의 일련번호를 대조하여 이 돈다발이 쿠퍼가 가져간 돈의 일부인 오천팔백 달러임을 밝혀내었습니다. 이러한 돈이 발견되자 많은 사람들은 쿠퍼가 살아남았으며 나중에 찾아갈 목적으로 돈을 숨긴 것이 아닐까라는 추측을 하였지만 그 주변에서도 다른 증거는 전혀 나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사건 이후 모방범죄들이 추가로 발생했지만 쿠퍼 이외에는 모두 실패하였습니다. 또한 이 사건에는 유력한 용의자로 듀안 웨버라는 인물이 지목되었는데 그는 죽기 전 내가 댄 쿠퍼다 라는 말을 유언으로 남겼습니다. 이후 그의 부인인 조 웨버는 댄 쿠퍼에 대해 조사해보기 위해 도서관에 찾았고 댄 쿠퍼에 대한 책 여백에서 남편의 글씨를 발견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남편이 비행기에서 뛰어내리는 악몽을 자주 꾸었다고 말하였으며 남편이 계단에 내 지문을 남겨놨어 라고 말하는 잠꼬대를 자주 들었다고 합니다. 또한 남편과 시애틀에 여행을 간 적이 있는데 여행 내내 돈다발이 발견된 컬럼비아 강을 바라보며 무척 슬퍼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에프비아이의 얼굴인식 프로그램으로 듀안 웨버의 사진과 댄 쿠퍼의 몽타주를 비교해보니 삼천 명에 달하는 용의자들 가운데에서 가장 일치한다고 나왔다고 하지만 결정적인 증거는 없었습니다. 댄 쿠퍼가 낙하를 하고 나서 많은 사람들은 당시 기후와 낙하 지점을 고려하였을 때 차가운 물에 빠진 후 그대로 동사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말하였으나 시신과 오천팔백 달러를 제외한 나머지 돈이 발견되지 않은 점을 들어 분명히 살아있을 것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는 등 아직까지도 많은 의견이 팽팽하게 대립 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현재까지도 많은 책과 드라마 등 다양한 매체에서 소개되었으며 영화화까지 되는 등 꾸준히 이야기되고 있다고 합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비행기를 납치하고 이십만 달러를 챙긴 채 비행기에서 뛰어내린 댄 쿠퍼. 과연 그는 비행기에서 뛰어내리고 살아남았을까요?